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칠백오십팔 쪽 구백이십삼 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부족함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먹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살펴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으리라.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정릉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새벽 예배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 어, 각인이라고 하는 말씀을 쓰시면서 우리 새벽에 나누는 성서 일과를 따라 우리가 나, 말씀을 보게 되는데 이 말씀이 하루 동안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고 또 이 말씀을 벗삼아 또 이 말씀을 길 따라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성서 일과에 따라서 오늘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보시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 말씀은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일평생 우리의 가슴판에 새겨져 있어서, 어, 선하신 주님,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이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각인되어 오늘도 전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어떤 도시에서 신앙, 어, 성경 낭독 대회가 열린 적이 있었습니다. 낭독을 한다는 것은 아마 전문적인 성우라든가 아나운서라든가 또 글을 읽는 것에 자신이 있는 분들, 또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과 재능이 있는 분들이 이 대회에 다 나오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이번에는 어떤 분이 우승을 할 것 같다. 이 낭독대회에서 아, 저 사람이 나오면 우승을 할 것 같다라고 하는 분들이 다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서가 되었는데 무명의 사람이 나오게 된 거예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데 그분이, 어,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낭독을 하는데 순간 다 고요해진 것입니다.
나중에 순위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대회였기 때문에 순위를 발표하게 되었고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 아마 일 등일 것이다 이렇게 했던 분이 일 등이 되지 않고 심사위원장이 이런 평을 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낭독하신 분은 참 어, 듣기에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무엇이었냐면 이분은 다른 분들도 너무 훌륭하셨지만 이 시편에 나오는 목자가 누구인지를 잘 알고 낭독하는 것으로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분에게 우리가 이 영광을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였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이십삼 편은 워낙 유명하고요. 또 세계의 많은 분들이 어떤 말씀을 좋아하십니까? 라고 할 때 항상 순위 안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수많은 화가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고 수많은 음악가들이 이 시편을 가사로 작곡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나운영 씨가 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하는 찬양이 참 유명하고 아마 들어보시면 다 아실 그런 곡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시편을 읽으면서 참 아름답다, 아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을 경험합니다. 편안해짐을 경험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말씀에 나오는 내 잔이 넘칩니다 라고 하는 구절을 또 컵에 이렇게 새겨서 그 컵을 또 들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냥 평안함과 위로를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시편을 기록한 다윗의 인생을 보시면 다윗은 삶과 죽음을 넘나들던 생의 불안감이 늘 그에게 있었습니다. 또한 어, 시시각각 조여오는 생의 중압감도 그에게 있었습니다. 때로는 연약함도 그에게 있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다윗은 참 위대한 분이시지만 그가 일평생 불안함도 있었고 연약함도 있었고 그의 삶을 짓누르는 무게감, 중압감도 그에게 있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잘 보시면 언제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삶이 있었습니다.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했었고요. 또 많은 신하들의 배반의 문제 속에도 있었고 심지어 압살롬의 배반도 그의 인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윗은 그가 의지하였던 분이 누구였냐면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람이 살기 위해서 우리가 호흡을 하듯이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어느 창고에나 책상에 놓여져 있다가 필요할 때만 꺼내 쓰었던 분이 아니라 평생토록 그의 인생과 동행하고 그분을 의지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어, 시편 육십이 편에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을 누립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나의 바위시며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성벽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이여, 항상 하나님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분께 여러분의 마음을 다 털어놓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삼 편이지만 육십이 편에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사실 다윗은 또 목동이기도 했죠. 목자이기도 했기 때문에 양이 어떤 동물인지 그리고 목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그의 삶의 가운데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양은 성격이 온순하지만 자기 고집이 세었고요. 또 생각보다 똑똑하지 못한 동물이기도 합니다. 시력이 너무 나빠서 자기를 노리는 사나운 짐승, 자신의 적을 알아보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양은 자기를 보호할 만한 것이 없죠. 물론 뿔이 있긴 하지만 이 뿔은 공격할 수 있는 뿔이 아니라 말려있는 뿔이기 때문에 사실은 위협적인 뿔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자기가 목동을 경험하면서 이 양이 나와 같다라는 것, 그리고 성경은 이런 우리 성도들을 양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자신이 갖고 있는 힘으로 나, 다른 누군가를 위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평생토록 그는 쫓기는 일에 참, 어, 인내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다윗을 향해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다윗은 언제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습니다. 다윗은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그의 평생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라고 그 다윗을 평가해 놓고 있습니다. 이런 다윗이 가장 불안했을 때, 또 연약함을 가장 뼈저리게 느낄 때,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적들이 나를 공격해 올 때, 그가 그의 평생토록 한 고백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의 일 절과도 같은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동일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이라고 해서 특별한 인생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이런 생의 현실을 마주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초조하고 연약해지고 또 가진 것이 없고 스스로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없는 나의 삶을 알게 되었을 때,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다른 걸 의지하지만 다윗은 나의 목자 되신 주님을 의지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가 인격적으로 그리고 분명히 자신의 삶 가운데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환자들이 입원해 있는 병원마다, 물론 모든 병원은 아니지만, 어, 그런 병원 가운데 채플린, 그러니까 원목들이 계십니다.
어, 그리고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한번 교정선교회를 섬기시는 목사님을 모셔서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 어, 그분의 이야기는 교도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게 되니까요. 사람이 건강하고 강할 때는 다른 걸 의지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약해졌을 때, 내가 정말 죽음의 위협 앞에 있을 때, 그럴 때 병원의 원목으로 계신 목사님들께서, 전도사님들께서 그런 환우들을 만나고 기도해 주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교도소라고 하는 곳은 참 우리가 보기엔 열악하고 그리고 무서운 곳이지만 그곳에 가 있는 그 수많은 죄수들, 그 영혼들도 자신들의 영혼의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그 교정 선교회에 속해져 있는 목사님들이 저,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그곳, 그들을, 어, 바라보면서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붙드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나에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한 이유는 내 삶이 다 부족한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의 인생의 좌충우돌의 시기였지만, 어려운 시기였지만 그의 목자 되시는 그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이 필요가 채워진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목자로 삼고 내가 양이 되어 그를 따라가게 되었더니 그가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강력한 요새가 되어주시고 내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하고 정말 의지할 곳을 찾을 때마다 우리 주님이 나의 바위가 되어주시고 적들의 공격이 빗발칠 때는 우리 주님이 나의 성벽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나의 안식이 되어주시고 오늘 본문에 따르면 우리가 굶주릴 때 그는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고 내가 목마를 때에는 잔잔한 시냇가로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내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이 저는 특히 와 닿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아멘. 여러분, 내 잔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my cup, 내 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다윗은 나의 컵이, 나의 잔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흘러 넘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나의 컵, 나의 잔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존재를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모든 걸 가지고 있으면서도 빈 잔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누가 봐도 빈 잔의 삶일 것 같은데 그의 삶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빈 컵으로 들고 살게 되면 그의 인생은 다른 것을 보지 못하고 늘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 됩니다. 그러나 내 컵에, 내 잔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사람들은 이 인생의 세상의 것과 상관없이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컵을 채워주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잔이라는 것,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루이즈 렌저가 생의 한가운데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참 험난한 이야기를 소설로 형상화한 것인데 저는 그 생의 한가운데라는 표현이 참 좋습니다. 우리의 인생 한가운데, 세상 한복판에 늘 기쁘고 감사한 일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광야 인생길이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다윗 역시 그 광야 인생길을 걸어갔지만 그의 광야 인생길을 걸어가며 낭망했던 것이 아니라 목자 되신 주님을 붙잡았기 때문에 내 인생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정릉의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랑하심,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토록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세상의 어려운 문제 때문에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목자 되신 주님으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일평생 우리의 삶을 걸어가면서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좌절되고 눈물이 앞을 가리는 인생을, 인생의 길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그 양들을 이끌어 주시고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 그 목자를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목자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령을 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일부분의 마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특별히 총여선교회가 오랜만에 기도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영락기도원으로 다녀오는 오고 가는 일정을 지켜주시옵시고 우리 여선교회 회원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믿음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간절한 소망과 기도의 제목도 하나님께 상달되어 응답받는 믿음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우리 정릉교회로 돌아왔을 때 각 선교회별로 각 지체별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새롭게 태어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칠십 주년을 맞이한 정릉교회가 한 발 한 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정릉교회가 언제나 열려진 문이고 싶어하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 하나님 마음껏 이 문을 드나들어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교우가 하나 되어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눈에, 세상의 것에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능력과 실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정릉교회 환우들 계십니다. 연약한 성도들 계십니다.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믿음의 교우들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교우들이 오직 목자 되신 주님 함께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풍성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아뢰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마다 하나님 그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께 합한 기도 제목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응답받고 하나님 때문에 살아가고 다시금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일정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